안녕하세요 여러분, 타로 뮤랑랑입니다. 오늘 준비한 주제는 그 사람 연락 올까? 온다면 언제 올까? 입니다. 그럼 카드 뒷면 보시고 선택하실 분들 시간 드릴게요. 네, 첫 번째 곰카드 선택해 주신 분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현재 상대방 분과 끊기신 상태시거나 뭔가 서로 눈치를 좀 보고 계신 모습으로 느껴지는데요. 상대방 분은 사실 당장이라도 빨리 연락을 하고 싶은 마음이신 걸로 느껴지지만 왜일까요? 뭔가 굉장히 두려워하고 계세요. 그리고 두려움 때문에 여러분에게 당장이라도 연락하고 싶은 이 마음을 참거나 누르고 계신 모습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자신이 있어야 하는 곳에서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하면서 말 그대로 현생에 좀 집중을 하면서 애써 마음의 여유를 되찾고 싶어하는 마음이신 것 같아요. 하지만 속으로는 여러분이 자꾸 생각나요. 아직 우리의 추억이라든지 어, 좋았던 기억들을 꺼내보면서 다시 여러분과 좀 잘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시면서도 제 추측이지만 상대방 분이 어떤 실수나 잘못을 하셨다든지 음, 여러분에게 어떤 말하지 않았던 부분이 있으셨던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것 때문에 생긴 두려움이나 죄책감 등의 감정으로 인해서 어, 여러분에게 마음만큼은, 마음만큼은 지금이라도 바로 연락을 하고 싶지만 못하시는 모습인 걸로 느껴지거든요. 음, 또는 뭔가 여러분은 이미 본인에게서 마음이 좀 떠났다거나 자신의 삶을 알아서 이미 잘 살고 있다거나 <laughs> 네, 그런 건 아닌지, 내가 괜히 연락하는 건 아닌지, 네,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는 걸로도 보여지고, 어떤 두 분이 같이 알던 겹지인이라든지 같이 꾸준히 만나오던 모임이라든지 있으셨던 분들도 계신 걸로 보이는데, 여러 사람 안에서 같이 만나오던 네, 그런 관계가 지금 끊어진 걸로 보이거든요. 음, 뭐 다자 관계였던 분들도 계실 것 같지만 해당되는 경우가 아니면 무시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상대방 분은 그래서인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연락해봤자 받아주지 않으면 어쩌지? 라거나 어, 우리가 또 싸우게 되는 건 아닐까? 뭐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정리하자면 어떤 두 분 사이에 불안함이 어, 끼어들 만한 어떤 사건이 일어났다. 어, 상대방 분이 뭔가 실수나 잘못이라고 할 만한 것을 하신 것 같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서로 끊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긴 건 아닐까라는 추측을 해봅니다. 하지만 이분 마음속으로는 아직 여러분들 많이 좋아하시고 많이 그리워하고 계시는 모습으로 저는 느껴집니다. 다만 여러분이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신은 있고 이제 잘 지내신다거나 연락을 해도 받아주지 않을까봐 전전긍긍하고 계시는 모습. 어, 그래서 이분께 연락이 온다면 빨리 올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여러분과 또 싸우게 될 것 같다거나 또 받아주지 않을 것 같다는 어떤 두려움 때문에 계속 늦어지고 있는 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들어요. 여러분이 만약 이분을 이해해 주시거나 뭐 이런 경우에 해당되시는 분들 용서해 주실 마음이 있으시다면 연락은 어, 바로라도 지금 당장이라도 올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어, 조금만 기다려 보시고 연락이 왔을 때 너무 냉담하게 굴지 마시고 대화를 충분히 나눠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상대방 분은 만약에 본인의 잘못이 있다면 그걸 아주 잘 알고 계시는 것 같거든요. 음, 충분히 반성을 했는지, 어, 지금까지 여러분에 대한 마음이 여전히 진심인지만 대화를 통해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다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럼 첫 번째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두 번째 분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뭔가 현실적인 문제로 서로 끊어지거나 멀어졌던 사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연락이 아예 끊어졌다면, 어, 당장이라도 오실 것 같다거나 이미 소통을 잘 하고 계시는 분들도 보여져서 혹시나 해당되지 않으시는 분들은 다른 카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상대방 분은 어떤 문제로 여러분과 멀어졌든, 어, 여러분에 대한 마음은 여전히 크신 걸로 저는 보여지거든요. 뭔가 두 분만 계실 때는 아주 너무너무 잘 통하시는 모습도 있고요. 또는 어린 시절부터 알았던 좀 친구 같은 그런 관계였을 수도 있겠다는 느낌이 들어요. 두 분이 실제 굉장히 가까운 사이라고 느껴지는 그런 카드들이 나와서 어, 사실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연락을 할 수 있는 상대, 그리고 아직 서로 호감이 있다는 것도, 어, 충분히 인지한 상태라고 보여져서 음, 제가 보기에는 오직 현실적인 어떤 상황이나 장애물만이 여러분들을 방해하는 요인인 것처럼 카드가 말을 해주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연락은 사실 이제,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도 하고 계시거나, 어, 바로 하실 것 같다거나 언제든지 소통하실 수 있는 관계로 보여집니다. 다만 구체적인 어떤 사정은 잘 보이지 않지만 음, 서로 더 마음이 커지면 안 되는 상황인 것인지, 어, 서로 평탄하게 소통이 막 이어지다가도, 어, 그냥 친구 같은 편안한 그런 단계의 소통이 막 이어지다가도 뭔가 서로에 대한 마음이, 어, 커져가는 거를 서로 느끼시거나 뭐 어느 한쪽이 막 알게 되실수록 그 연락이 언제 또 소리 없이 끊어지거나 할지도 모르는 그런 분들로도 느껴지거든요. 음, 그래서 이 외부적 상황만이 현재 여러분들의 어떤 유일한 장애물인데, 어, 언제 이 연락이 또, 음, 음, 소리 없이 뭐 끊어진다거나 아니면 두 분 사이의 관계에서 어떤 급변한 어떤 외부적인 변화를 겪으실까봐, 어, 두려우신 마음에 여러분도 이런 부분이 고민이 되셔서 아마 리딩을 찾아보지 않으셨을까? 음, 그런 생각이 드는 리딩입니다. 어, 제가 모르는 뭔가 사정이 굉장히 있으신 분들로 보여져요. 네, 그러면 두 번째 분들 연락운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세 번째 라이더 카드 선택해 주신 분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럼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이유는 구체적으로 알 수 없지만 뭔가 만나거나 연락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으신 분들처럼 느껴집니다. 어, 밖으로 꺼내놓을 수 없는 어떤 이유로 이전에 멀어졌거나 어, 연락이 좀 끊기셨던 그런 관계로 보여지지만 서로 놓을 수 없는 그런 관계로도 느껴지거든요. 이건 해당 사항이 있으신 분들만 어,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상대방 분은 혼자 계실 때 나름대로 잘 지내는 모습이지만 여러분과 멀어지는 과정에서 어떤 상처를 받으신 모습이 보여지는데요. 그럼에도 여러분들을 꼭 쥐고 놓치고 싶지 않지만 어떤 집착이나 오기라는 사실, 음, 두 분 서로를 위해서 어, 여기서 놔줘야 된다는 사실, 여기서 끝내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다. 머리로는 여러분 놔줘야 하고 여기는, 여기서 자신은 돌아서야 한다는 걸 아시는데 그게 참 쉽지가 않으신가 봐요. 음, 음. 자신만의 어떤 어린 생각이라는 것도 아시는데 어, 여러분을 놓기가 너무 싫으시대요. 어쩌죠? <laughs> 이분.
연락은 당장이라도 오실 것 같거든요. 근데 이대로 여러분 보내야 하는 상황이 어, 너무 실망스러우신 모습? 이대로 끝내기 싫어서 펑펑 우시는 모습? 음, 너무 슬퍼하시는 모습이 느껴져서 음, 저도 되게 마음이 좋지 않네요. 어, 근데 상대방 분이 뭔가 꼭 떠나셔야 할 어떤 일이 생기신 것 같기도 하고요. 뭐 일부 분들은 유학이나 뭐 해외로 가셔야만 할 일이 생기셨다든지 어쩔 수 없이 서로 멀리 떨어져야만 하는 그런 일들 때문에 어, 여러분을 좀 놓아야만 하는 상황이 생긴 그런 그림으로도 보여져서 음, 해당되시는 분들만 어, 이번 리딩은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번 더 정리를 하자면 여기서 여러분들을 놓아주고 자신은 이제 등을 돌리고 떠나야 한다는 사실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그게 서로의 미래를 위해서 맞는 선택이라는 걸 아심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을 붙잡고 싶다는 생각, 이런 자신의 어리고 어린 마음임을 아시는 분임에도 불구하고 쉽게 발길이 떨어지지 않으시는 상대방분. 그래서 당장이라도 여러분께 연락을 하고 어, 당장이라도 달려오고 싶으시지만 만약에 이분이 연락이 아직도 오지 않는다면 어, 이번이 진짜 마지막일까봐 두려운 마음이신 걸지도 모르겠고요. 음, 여러분에게 이대로 한 번 더 마음이 가는 대로 연락을 한다거나 여러분을 보게 되면 자기가 어, 진짜 못 떠날지도 모르겠다는 마음이 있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일부러 연락을 하지 않는 그런 느낌도 있거든요. 네. 왠지 저까지 되게 슬퍼지는 리딩입니다. 아이고. 네, 그럼 세 번째 분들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번째 채찍카드 골라주신 여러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 분은 지금 굉장히 바쁘신 모습, 음, 일이 끊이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연락을 자주 못 하시나 봐요. 펜타클 카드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어, 뭔가 중요한 보직을 목표로 하신다거나 실제 그런 자리에 계신 분들로도 보여지고요. 또는 자신만의 일이나 어떤 사업을 하고 계신다든지 뭐 굉장히 집중하시는 모습이 보여지거든요. 한편 일과 어떤 사랑의 밸런스를 또 잘 가져가고 싶다는, 최대한 잘 가져가고 싶다는 그런 열정도 가득하신 것처럼 느껴지고, 어, 마치 완벽주의자의 삶을 원하는 분의 느낌이랄까? 근데 또 아주 잘하고 계신 모습인 것 같아요. 어, 근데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데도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어, 스스로 부족하다고 느끼거나 어떤 자신에 대한 만족감이 아주 큰 모습은 아니신 것 같아요. 결국 이분이 추구하시는 거는 마치 중복으로 나와서 이게 막 느낌표를 붙인 것처럼 막 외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저 황제 카드로 보여가지고 목표에 도달하기는 아마도 시간이 다소 걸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 정말 자신의 영역을 넓히고 깊이를 더하시느라 현재 매우 매우 바쁘신 모습으로 저는 보여집니다. 하지만 정작 본인은 막 힘들다는 느낌은 없어요. 그냥 이 모든 과정을 필요한 과정으로 받아들이면서 잘 즐기고 계신 그런 모습인 것 같고요. 어, 참을성도 충분하신 그런 분인 것 같습니다. 다만 모두 다 잘 해내고 싶은 그런 열정이 아주 가득하신 것처럼 느껴져서요. 이 상대방 분들 중에서는 이런 자신의 일이나 목표에 집중하기 위해서, 음, 또는 현재 바쁜 이런 자신을 위해서 지금 잠깐 연락이 끊기셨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는 의도적으로, 어, 스스로 좀 끊으신 분들도 꽤 계실 것 같아요.
어, 내가 지금 되게 할 게 많아 이런 식으로, 음, 내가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이런 식으로. 어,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분의 연락을 여러분이 계속 기다리기만 하시는 것보다는 어, 직접 여러분께서 직접 먼저 해보시는 것이 더 좋겠다는 그런 카드로 보여지거든요. 또는 여러분이 이런 이분의 계속되는 이런 바쁜 상황들을 어, 이해해 줄 수 없다거나 어, 기다리실 수 없겠다는 생각 또는 판단이 드신다면 여러분 마음이 가는 대로 하셔도 어, 괜찮을 것 같다는 말을 카드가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열심히 이렇게 사시는 멋진 상대방 분도 좋지만 어, 여러분이 정작 중요한 여러분이 만약 온전히 여러분에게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있는 어, 인연을 만나고 싶으시다면 아마도 이분은 적임자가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 만약 이런 상대방이 여러분이 원하시는 어떤 이상형에 부합을 한다면 여러분이 뭐 기다리신다 해도 저는 말리지는 않겠습니다. <laughs> 왜냐면 또 같이 열심히 살아가면 덩달아서 좋은 자극이 막 되어주는 어, 그런 인연도 세상에는 있으니까요. 네, 그러면 여러분 각자에게 맞는 그런 좋은 선택을 하실 수 있길 바라면서 네 번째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